어머, 저 꽃은 뭐야?
안녕하세요. 익사이팅 익산! 아, 감사합니다. 밝은 옷 입으셔서 화창해 보이시네요. 네.
뭐라고?
뭐라고요? 밝은 옷 입으셔서 화창해 보이시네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화창한 봄날 익산에 찾아뵙고 가곡의 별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좋네요. 저희는 레떼 아모입니다.
아모르
가곡의 별.
별.
별 맞아?
아, 여기도.
네.
네, 여기도 감사합니다.
재밌게 보셨어요, 여러분? 너무 좋았어요? 듣고 또 들어도 질리지 않죠? 그러면은 또 거기까지 오실 거죠? 안성까지 오실 거죠?
안성 좀 가깝다.
안성은 좀 가까우니까 그럼 친구 한 번씩 데리고.
좋은데?
좋아요?
친구와 함께하는 안성.
네, 안성.
가곡의 별. 네, 우리 현수 형이 친구 한 명씩 더 데려오라고. 안성 가까우니까.
You've got a friend.
어떻게? <laughs>
친구가 중요하다고 노래하는 형이잖아요.
네. 한 말씀 해주시죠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뭐야, 별 내가 만들었어.
잘했어.
양쪽으로.
네, 얘기해 주세요.
네, 여기도 뭐 쉬운 거리가 아닐 텐데 멀리까지 와주셔서 자리 채워주신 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너무 감사해요, 진짜. 아, 또 이렇게 자주 모였으면 좋겠네요. 자주 뵈서 너무 좋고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네요. 뭔가 네, 마음이 너무 잘 찾아주셔가지고 죄송스럽기도 하고.
아니, 행복해.
아니, 행복하고 좋은 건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
근데 이게 저도 사실 국내 이것저것 안 다녀봤는데 공연 덕분에 요즘 다니고 있거든요. 그쵸? 그러니까 안성, 뭐 이렇게 제주 같이 국내 여행, 띵과 레떼와 함께하는 국내 여행. 예.
네, 그래서
네, 알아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
정말 좋고 또 이 가곡 콘서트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함과 더불어 저희가 죄송스러운 마음 드는 게 이 컨텐츠 안에서는 또 저희의 모든 그 매력을 다할 수 없는 부분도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뭔가 콘서트를 초청하면서 아쉬운 마음도 있어요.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레떼아모르 콘서트가 참 그립고 또 그 후기들을 많이 남겨주신 거를 봤는데 계절마다 봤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강렬하게 뇌리에 남았고요.
저희도요.
우리 형들이 또 우리 팬님들이 다 같이 시간 맞는 때에 그런 매 계절에 뵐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저는 그런 바람을 꿈을 꿔봅니다. 언제나 저는 좀 우리 팀 내에서도 그렇고 말을 뱉어놓고 또 꿈꾸고 이루는 성격이다 보니까 더 많은 기회로 찾아뵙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이상입니다.
근데 너무 자주 해도 좀 안 좋지 않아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질리지 않아요?
아니요.
아, 그건 아는데 형식적으로 물어본 거예요.
아니. 아, 자주 해주세요.
자주?
네.
그래.
말만 들어도 좋아요.
아, 그래요. 잘, 네? 어떤 공연이요? 저희 셋이?
가곡의 별, 가곡의 별 파이팅!
아니, 우리 레떼 콘서트요?
또 병미가 얘기한 것처럼 너도 이렇게 계절마다 이렇게 뵈면 좋으니까
여름? <laughs> 여름. <laughs>
일단
또 뜨거운 여름에 이렇게 또 뜨겁게 만나서 네, 한번 또 저희가 으쌰으쌰
오!
늘 이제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, 네.
해보죠.
기대해 주시고, 아, 기대하면 또 희망 고문이네.
아. 기대할게요.
사실 뭉치는 일이 작년보다는 그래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, 네.
기대할게요. 네.
그렇죠?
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! 네!
야. <laughs>
대신 여러분들 많이 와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또 자주 할 수 있어요. 네.
그렇습니다. 또 저희의 바람도 또 여러분들 또 바람도 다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저희 이제 물러날 텐데요. 물러나기 전에 또 5월에 가정의 달 특집이잖아요. 이건 저의 개인적인 홍보인데요. 5월 10일, 5월 11일 푸르지오 아트홀에서 길병민 리사이틀 가정의 달 특집 클래식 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클래식 쇼.
또 시간이 맞으신 분들 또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5월 20일.
푸르지오 아토를 사셨다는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토를 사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거의 뭐 살다시피 애정하지만 정말 최고의 홀에서 모시고 싶은 마음에 진행됐고요. 그 무슨 농장 차리셨던데.
아, 포도가 철인가 요즘? 아닌가요?
아니,
포도는 철이 언제예요?
여름.
지금이에요.
아이, 이번 농사 망하겠다. 철이 아니라서.
근데 언제나네.
언제나.
항상 이래.
저 언제 먹어도 맛있죠, 포도는.
아니 그게 아니라 형을 향한 사랑을 빗대어 표현하신 거야.
알지, 알지. 다 이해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띵. 띵. 그래서
그래서 저는 5월 17일 날 하는 거 알고 계실 거고, 네.
한번 약간 한번 홍보해 주세요.
네, 성식이네 포도 농장으로 놀러 오세요.
아, 그날이 또 생일이고.
그날 또 제 생일이세요.
오!
대신 말해줄게.
그냥 내가 소개해 줄 걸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우리 현수 형.
5월은 말이죠. 어린이날이 있어요. 나 5월달에, 아, 저는요, 5월은 아닌데요. 나도 얘기해도 돼?
네!
제가 사진을 열심히 찍거든요.
오!
7월에 팝업 사진전을 할 것 같아요.
오!
다 안 오시면 저 울 거예요. <laughs> 기대하세요, 여러분.
갈게요. 갈게요.
기대하십시오.
네.
우리도 초대해 줄 거죠?
네, 놀러 오세요. 제가 상주에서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.
오!
아,
거기서 우리 또 만나는 걸로 같이.
네, 거기서 뵙죠. 7월 약속까지.
자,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또 인사드리고, 여러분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.
네. 라방을 약속했어요?
라방 약속했어.
애기 셋이 한다고?
아, 그래.
언제 했어? 언제 했어?
약속했었어.
아, 맞아.
근데 우리 안 했죠?
네, 안 했어요.
지금 이렇게 라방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뭘 더 원하는?
아니.
지금 라방 킥.
그 라방이라는 게 그 뭐 감성이 다른 건가요? 특별함 좀 다른가요?
감성이 다른. 그러면 저희가 심각하게 고민하고 상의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네.
혹시 오늘 세 분이서 셀카 찍으셨어요?
아, 많이 찍었죠.
사진 찍었습니다. 예.
한번 올려주시면.
네, 여러 개 올릴 겁니다.
예.
가래요 이제. 가야 되나 보다.
여기 뭐가 맛있어요?
익산. 네?
칼국수요? 태백 칼국수. 태백 칼국수. 비빔밥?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뭐 어떻게 인사드리고.
네, 여러분 칼국수랑 육회 비빔밥 많이 드시고 <laughs> 어차피 차 막히니까 드시고 하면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네, 맛있는 저녁 하시고 네, 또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말씀 들은 것들 또 생각해서 또 어떻게든 해보도록 할게요.
네.
네, 오늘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시고 네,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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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사랑합니다.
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그럼 저희 가볼까요? 가겠습니다. 가지 마요. 오케이.
가지 마요.
어디 갔어요?
네, 마지막.